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은 지금 장마 첫날입니다. 2020년 장마 첫날인데 비가 지금 내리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이 유리 발수 코팅 메인터넌스 제품을 한번 그 유리 표면에 발라놓은 상태인데 약 한 10일 정도가 지난 것 같습니다. 그 도로 주행을 하면서 얼마나 슈팅이 좋은지 한번 실제 테스트를 해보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도로에 나가서 뭐 60km대, 70km대, 그리고 80km대 구간별로 촬영을 해보고 발수 비딩이 어떻게 잘 나오는지 또 슈팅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슈팅에 관련한 문제는 그 50km대 물방울이 올라간다, 60km대 올라간다, 70km대 올라간다 등등의 이제 의견들이 있는데, 이 차량의 유리가 이 꺾여져 있는 각도와 또 내려막길 또는 오르막길을 가는 어떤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 올라가는 슈팅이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한 60km 이상 때부터 안정적으로 이 물방울이 올라가는 현상, 비딩 현상이 보이면 코팅이 아주 잘 시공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고객님들이 이제 유리 발수 코팅을 했는데 비딩이 좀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 유리면이 깨끗하지 못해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딩이 안 나오시면 한번 세척을 한번 해보시고 비딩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속도는 약 20km 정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도로에 나가기 바로 직전입니다. 지금 50km대부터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약 400m 앞 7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이 이제 58km, 59km, 60km, 60km 구간이고요. 62km입니다. 64km. 자, 이제 한 70km로 제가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지금 70km, 72km, 73km. 네, 73km를 달리고 있고요. 72km.
지금 여기 도로가 70km 도로라서 제가 지금 70km를 준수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70km에 지금 67km에 운행을 하고 있는데 윈도우 브러쉬는 사용을 안 해도 앞에는 시야는 잘 보이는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브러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을. 제가 80km까지 속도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현재 속도가 81km, 82km, 83km, 84km. 지금 옆에 트럭에서 막 그 물폭탄을 막 던져주고 있는데, 실제로 이게 유리발수 코팅이 안 돼 있으면 이게 물이 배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90km를 달리고 있는데 90km는 뭐 80km부터 아주 잘 올라가니까 당연히 잘 올라가겠죠. 비가 좀 많이 오면 이 비딩 슈팅이 더 좋아지는데 약간 지금 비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50km대 다시 물방울이 올라갑니다. 지금은 63km, 84km인데 와, 물방울이 진짜 아주 완벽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300m 앞 60km 구간입니다.
지금 속도가 81km, 80km, 80km 구간입니다. 지금 여기 80km 과속 단속 카메라도 지났습니다. 이게 확실히 비가 많이 오면 더 적은 키로수 50km대부터 올라가는데 지금은 비가 거의 안 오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은 속도가 75km, 76km인데 올라가는 양이 많지 않습니다. 이건 비가 많이 안 오기 때문에 올라가는 양이 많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80km대 구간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르막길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 하이퍼쉴드 카페 회원님들 보면 저희 유리발수코팅, 유리막 코팅, 비딩 사진 너무 잘 올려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유리발수 코팅은 빗길에 이게 너무 무리하게 촬영하시면 안전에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꼭 안전을 먼저 생각하시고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평화시대나무 국영도시 포천시입니다.
자, 충분히 제가 촬영을 성공적으로 끝낸 것 같아요.
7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촬영을 종료하는 것으로 하고, 지금 이제 장마 시작인데 장마 끝날 때까지, 그리고 태풍 올 때도 회원 여러분들 모두 꼭 안전 운전하시고 절대 사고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그리 짱인데.